그 중남미 지역을 떠올렸을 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마약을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. 게다가 요즘에 최근에 그 넷플릭스에서 나르코스라고 하는 드라마가 굉장히 인기를 끌면서 이 중남미, 뭐 멕시코, 콜롬비아의 마약 카르텔에 대한 관심이 어, 더욱 높아진 것 같습니다. 여기 지도가 지금 멕시코 그 마약 카르텔들의 그 점유율을 보여주는 그런 지도인데요. 카르텔이 굉장히 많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, 어, 여기 이 초록색 지역이 멕시코에서 어, 가장 그, 어, 강력한 세력을 가진 시날로아 아, 카르텔이 지배하고 있는 지역입니다.
음, 아하.
예, 이 지역은 이제 미국하고의 국경을 접하고 있고 또 주요 어, 마약 통로라고 할 수 있는 이제 티후아나, 티후아나 지역을 을, 통해서 마약을 운송하고 어, 이럼으로써 이제 에, 그, 어, 성장을 한 멕시코의 가장 큰 음, 그 마약 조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시날로아의 그러니까 두목 <laughs> 지도자가 바로 그 유명한 마약왕 구스만인 거죠.
구스만이죠.
네.
예, 호아, 호아킨 아치발도 어, 구스만 로메라라고 하는 사람인데요. 이 사람은 뭐 벌써 어, 두 번이나 아, 그, 어, 정부군에 체포당해서 투옥을 당했지만 두 번 다 탈옥을 한 전설적인 그 마약 그, 어, 갱단 지도자고요.
어, 이 구스만이 가장 이제 어, 어떤 마약 운반에 있어서 패러다임을 바꿨던 사건이 기존에 어떤 운송되던 그런 경로를 어, 바꾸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들었어요.
예, 그렇습니다. 그 전통적인 그 어, 마약 운송 경로는 사실 남미의 그 어, 콜롬비아, 아, 에콰도르, 볼리비아, 아, 뭐 페루 이런 데서 이제 주로 어, cocaine이 생산돼서 거기서 이제 에, 가공을 거쳐서 이제 마약으로 해서 이제 에, 그 어, 미국 시장으로 운송을 하는데 그 전에는 전통적으로 이제 그 어, 차량이나 선박, 아, 뭐 어, 경비행기 등을 이용해서 이제 미국 시장에 이제 수- 어, 운- 저, 운송을 했었죠. 그런데 이제 이 구스만이 에, 그야말로 패러다임을 바꾸는 에, 미국하고 멕시코 국경 지역에 이제 땅굴을 판 겁니다. 그래서 땅굴을 팜으로써 이제 뭐 어, 미국 그 디이에이 그 마약 단속국의 에, 단속을 피해서 땅굴로 이제 대량의 마약을 미국 시장에 보내게 됨으로써 어, 미국 정부에서는 뭐 엄청난 그 어, 사회적으로 어, 마약이 그 확산이 되는 계기가 됐죠.
확산이 되는.
예.
그 이렇게 아주 다양한 카르텔이 있는데요. 또 이런 로스 제스타, 로스 제타스 같은 경우에는 그 지도자가 두목이 아주 특별한 사람이라고 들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로스제타스가 이제 에, 지배하는 지역은 이제 이렇게 에, 보실 수 있는데요. 에, 이 사람은 아주 특수하게 정부의 그, 어, 어, 특전사령관을 지낸 장군입니다.
특전사령관.
그런데 이 사람들이 에, 그 특전사 출신 군인들을, 자기 부하들을 데리고 나와서 예, 그 어, 로스제타스란 그 어, 마약 카르텔을 결성해서 지금 일부 지역을 어, 그 점유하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어. 아, 이렇게 중남미 지역이 멕시코뿐만 아니라 사실은 뭐 전 지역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. 이런 지역에 마약이 이렇게까지 확산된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?
예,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유를 들 수가 있는데요. 사실 그 여기 표에서 보, 보듯이 예, 그 어, 멕시코 시티나 여기 그 에, 멕시코의 제이의 도시는 도시인 그 과달라하라, 할리스코주 이런 데는 이제 그 어, 정부군의 에, 영향이 상당히 강하게 미치고 있는 지역은 에, 마약 카르텔이 이쪽은 그 어, 아직 그 어, 예, 에, 지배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.
음, 아,
에, 정부군의 힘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. 그러나 그 이외의 지역들은 에, 여러 가지 이, 그 방법을 동원해서 마약 카르텔들이 첫째는 이제 에, 그 어, 뇌물을 아주 상시적으로 줍니다.
아,
에, 뇌물을 상시적으로 어, 정부 고위관리나 경찰, 군, 뭐 그, 어, 행정부의 관리들한테 뇌물을 주고 어,
음, 이 뇌물을 받지 않으면 보복을 <laughs> 한다.
그렇죠. 받지 않으면 보복을 하고 어, 심한 경우에는 이제 에, 죽이는 경우도 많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카르텔들이 엄청난 그 전투력을 <laughs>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장비나 뭐 이런 게 정부군에 못지않은 그런 그 어, 군사 장비들을 보유하고 있고, 어, 또 이들이 아주 강한 에, 유대감과 아, 이런 걸로 결속이 돼 있기 때문에 가족들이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.
어, 음, 어,
그래서 어, 그, 어, 정부군에서도 이 사람들을 뭐 쉽게 이렇게 에, 단속하고 하는 게 거의 어려, 어려운 거죠.
음.
예.
최근에 나왔던 뉴스 중에 이 구스만의 아들이 체포가 돼서 그에 대한 엄청난 보복이 일어나서 구스만의 아들이 바로 이렇게 석방되는 것을 보면서 아, 뭔가 이런 카야, 카르텔은 법의 테두리 밖에 있구나, 컨트롤 하에 있지 않구나라는 거 하는 것을 전 세계적으로 또 한번 증명을 했는데요.
네.
물론 여기 중남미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계기로 우리 이 세계적으로 특히 중남미 지역에 마약이 이렇게 퍼지게 된 걸까요? 역사적으로?
예, 그거는 사실은 이제 그, 어, 우리가 이제, 에, 우리 옆 나라인 중국과 아, 영국의 이제 아편 전쟁부터 이제 에, 우리가 아, 그 어, 연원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.
음,
왜냐하면 이제 에, 에, 그 십구 세기에 십팔 세기부터도 마찬가지죠. 중국이 이제 뭐 향료나 뭐, 어, 그 차이나 접시 같은 거를 전부 다 그, 어, 유럽에 수출하면서 어, 전 세계 부를 다 아, 독점하다시피 했죠.
음, 음,
그런데도 이제 에, 영국이 계속 그 무- 지금으로 말하면 무역 적자가 계속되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생각한 게 이제 에, 마약을 에, 중국에 에, 팔아서 그 무역 적자를 해소하겠다고 생각을 했고, 거기서 이제 에, 일어난 게 이제 아편 전쟁이 이제 중국에 에, 지면서 어, 그, 어, 이제 그런 데서 나중에 이제 그 어, 미국의 에, 그 어, 먼로 대통령이 에, 고립주의를 선언하게 되죠.
음, 음.
그래서 이제 미국이 그때 이제 아시아나 유럽하고의 관계를 끊고 어, 그 어, 중남미에 이제 집중하게 되면서 에, 중남미 쪽에서 이제 마약을 미국에 에, 그, 어, 들어가게 되는 그런 사실 계기가 아, 됐다 볼 수 있습니다.
마약도 사실 종류가 다양하잖아요. 중남미 지역에서 주로 나오는 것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네.
에, 첫째는 이제 에, 마약은 에, cocaine이 있습니다.
음.
cocaine은 이제 그 어, 콜롬비아나 아, 페루, 멕시코, 에콰도르 등지에서 이제 에, 안데스주로 생산되는 이제 코케, 코카라는 잎에서 추출한 그 어, 원료를 가지고 어, 마약으로 가공한 건데요.
안데스.
그, 어, 그 이외에는 또, 어, 그, 어,
멕시코 카르텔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헤로인을 기반으로 해서 또 어떤 인조 헤로인 같은 그런
그렇죠. 예, 펜타닐이라고 하는 예, 예, 그런 그 마약이 새로운 종류의 에, 마약이죠.
어, 새로운 종류의 어떤 그런
에, 이런 게 이제 그 펜타닐과 기존의 마약을 이제 에, 섞어서 아주 그 어, 중독성이 강한 에, 그런 마약을 또 만들어서 이제 미국 시장에 공급했고요.
음, 음,
세- 에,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어, 마리화나를 기본으로 해서 에, 그거를 이제 또 어, 그 가공을 해서 이제 미국 시장에 에, 마약으로 어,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음, 음, 음. 사실 그러니까 가장 주된 고객이 미국인 거잖아요.
음, 물론입니다.
어, 그렇다면은 그 날이 갈수록 또 약물 중독에 의한 사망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미국에서 충분히 어떤 제재를 가할 법도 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잘 막아지지 않는 그런 막을 수가 있을까요?
글쎄요, 그 이제 에, 미국의 이제 그 디이에이라고 상당히 강한 마약 단속국이 있죠. 어, 이 사람들은 물론 당연히 그 어, 무장 그 어, 단속을 하고 있고 어, 굉장히 그 어, 강력하게 이제 중남미 지역의 에, 마약을 단속하고 있습니다만 워낙에 이제 그 어, 중남미 국가들의 에, 그 마약을 생산하는 카르텔들이나 농민도 마찬가지고 코케를 코카인을 코카를 생산하는 농민도 마찬가지고 이게 가장 그 큰 원인은 뭐냐면 돈이 된다는 거죠, 말하자면.
음,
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, 거기 그런 유혹에서 떨어질 수가 없는 거죠.
음,
그래서 미국 정부의 그 팔십 년대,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중남미 이, 이 정책의 가장 그 priority 일 번이 뭐냐면 이제 예, 마약을, 중남미의 마약을 예, 제거하는 거였습니다.
음,
워낙에 이제 예, 미국의 마약이 많이 들어오고 미국 사회적으로 큰 그 문제가 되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예, 단속하고 어, 어, 완전히 그냥 코카 재배나 이런 걸 없애버리는 게 미국의 에, 정책 목표였어요.
음,
그런데 이제 그래서 일부는 이제 콜롬비아 같은 데서 상당히 성과를 거두기도 했죠.
음,
그런데 이제 또 어, 반대로 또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에, 그 모랄레스가 아, 그 음, 코카 노조도 어, 노, 노조 지도자까지 하면서 결국은 이제 대통령까지 되면서 미국하고의 국교를 단절하면서까지 에, 코카 재배를 유엔으로부터도 인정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.
음,
물론 이제 이게 의료용으로 뭐 한정해서 어, 유엔에서 어, 인정을 받았지만은 에, 그럴 정도로 이게 그러나 이제 그 워낙에 그쪽에 그 어, cocaine으로 어, 가공하는 것에 대한 그 어, 돈이 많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에, 지금도 사실 상당 부분은 그런 쪽으로 어, 어, 전용이 되고 있다고 어, 보여집니다.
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에, 미국으로서도 어, 어, 그렇게 쉽게 단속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.
음. 어떤 무시할 수 없는 어떤 보이지 않는 지하경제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, 그런 이유라고 볼 수 있는 것으로 아, 이해를 했습니다.
아, 물론이죠. 마약은 뭐.
어, 오늘은 그래서 어, 이렇게 중남미 지역에 퍼져 있는 마약 카르텔 그리고 그들의 확산 이유 그리고 쉽게 막을 수 없는 제재할 수 없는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